Flash your game, now flash your game, uh, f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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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sh your game.
It's GaRVAT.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두근 두근 문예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이제 그 모니카가 뜬금없는 소리를 해서 가봤더니 사유리가 죽어 있었죠? 그랬더니 게임이 왕은전이 망가지고 게임을 다시 시작했더니 이번에는 모니카가 찾아왔네요. 네. 이제 모니카는 뭐 지난번에 설명했던 대로의 캐릭터인데 지금 다시 이렇게 스토리를 시작하는 것 같네요. 여기에는 여기는 뭐하러 왔어? 어, 그니까 부활동에 쓸만한 물건들을 찾고 있었지. 음흠. 사실 그 이 모니카가 조금 수상하긴 한데 일단은 뭐 플레이 하, 하도록 하죠. 어? 오, 잠깐 노이즈가 있었죠 화면에. 자, 그런데 이제 이 보시면은 얘가 그 부활동을 관두고 그 문예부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멤버 몇 명인데? 자, 이제 세 명이 있다고 하죠. 원래는 사유리가 포함돼 있어서 네 명일 거예요. 근데 사유리가 네, 어, 사유리가 있을까요? 모르겠는데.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음, 부활동 멤버는 일단 기본이 지금 보시면 네, 네, 부, 부활동 멤버, 그러니까 부활동으로 성립되기 위해서는 멤버가 네 명 이상 되어야 하기 때문에 멤버를 네 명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 모니카가 저 주인공한테 이렇게 조, 딱 제의를 하는 것 같네요. 같이 하자고. 아, 잠시만요. 오케이. 자, 갈까요? 자, 이제 그러면 부활동으로 갈 텐데, 네. 들어왔어. 새로운 게스트. 와우, 와우, 와우. 잠깐만요, 잠깐만요. 화면 자꾸 노이즈가 생겼는데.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사유리가 없죠, 네? 가르바타타타. 어떻게 된 걸까? 네. 네가 모니카의 남자친구만. 아니에요. 모니카의 남자. 자, 지난번에는 네, 나츠키 루트를 타려다가 사유리 루트를 타려다가 망했죠? 네, 이번엔 제대로 제대로 플레이를 해볼게요. 근데 그러면은 누구를 이제 음, 차를 만들게. 그래, 잘 좋아. 자, 이제 가르바타타타는 이제 문예부에 딱 들어왔는데 뭔가 네, 이제 허허 문예부의 회장으로서 모두를 재밌게 하는 것은 네, 그렇죠. 음. 새로운 부활동을 시작하는 건 좀 어려울 텐데.
허, 오케이. 나츠키? 너네는 너네는 교실에다가 티, 그, 저 뭐냐, 차 마시는 세트를 갖다 놨단 말이야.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허락을 내렸다 오다 이렇게 이미 있는 그 이미 있는 스토리를 갖고 가는데 지금 뭔가 조금, 네. 그러니까 이미 있는 스토리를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딱히 더 읽을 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뭘 읽나 하면은 만화를 읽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나츠키가 만화를 읽고 유리, 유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좀 진지하고 좀 장르가 장르가 조금 그 스릴이 있는 그런 문학을 좋아하죠. 호러라든가. 네. 지금 보시면 이제 다 이제 음 사실 기, 기본적으로 있었던 대화들을 다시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기본 그러니까 나츠키는 호러를 싫어하고 만화책을 좋아하고 유리는 호러 쪽을 주로 읽, 읽게 되고, 네 이제 자 이제 시를 쓰는 것도 또 나왔거든요. 네, 시를 서로 이렇게 공유하는 거는 아마 또 할 거예요. 네, 내 생각, 제 생각에. 네, 이건 어때? 서로 이렇게 마, 모두 다 같이 다 같이 시를 쓰자. 자, 이제 보시면 네, 한 가지 문제가 있어. 난 여기에 참여한다고 한 적이 없는데 참여하기 싫은데 멤버 하다가 죽어버렸다고. 근데 다들 다들 그거 몰라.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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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합류할게. 알았어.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정식 부활동을 하려면은 이제 멤버가 네 명이 모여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부활동을 제, 제, 네 명을 모여야 되는데 얘는 세 명밖에 없죠. 그러니까 주인공인 저 가르바타타타가 이제 부활동을 해야 돼요. 당연히 이런 흐름, 그러니까 이 스토리의 흐름상으로 당연히 이렇게 멤버로 들어가줘야지. 그래야지 진행을 할 수 있죠. 자, 이제 서로 이제 그거를 쓸게요. 이제 시를 쓰, 써야 되겠죠? 자, 이제 집으로 돌아와서 자, 봐요. 지금 보시면 사유리가 없죠. 자, 이제 시를 하나 만들어야겠네요. 오, 새로운 시를 언락했다. 읽을, 읽어보죠? 뭐야 이건? I can't convince myself to go therapy when I'm the happiest I've ever been. I'd rather keep this up until I blow my cover and someone takes me to the emergency room. 에? 뭘까요? 이게 글쎄요. 저 방금 전에 방금 전에 뭐, 뭐 이게 특별한 시를 언락했다는데 이게 저 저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거든요. 일단은 그러면 네, 이번에도 나츠키 루트로 한번 가볼게요. 나츠키가 좋아하는 이 두 명, 두 명밖에 안 남았으니 두 명밖에 없으니까 일단 네, 나츠키를 고르기가 쉽겠죠.
<clears throat> 네, 어, 아무튼간에 어 일단 어 bubbles 그렇지, love 그렇지, party 그렇지, um, 어, childhood 어 그렇지, 그 다음에 color 어허, candy 어허, 아 puppy 어허, playground 어허, 어 kiss 어허, hope. 아유, 뭐, 너 호러 소설 좋아한다며 왜 갑자기 희망을, 호러 소설에서 희망이 있는 줄 알아? 됐고, 어허, 그 다음에 laugh 어허, 그 다음에 음 파파 어허, pink 어허, 카와이 어허, cute 어허, 그 다음에 sugar. 그렇지. 딱 하나만 유리 빼고 나머지 다 나츠키로 골랐어요. 안녕 가르바타타타. 다시 도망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러게 나 지금 너무나도 도망 어, 뭐, 뭐, 뭐! 유리, 내가 그, 음, 조금 내가 뭐라고 해야 될까? 그 유리, 나는 딱히 너의 얼, 네 외모에 대해서 그렇게 나쁘게 평가하는 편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너도 충분히 예뻐. 근데 나는 단발의 취향이 더 강하기 때문에 유리 너를 안 고르기로 결정한 건데, 그렇다고 얼굴을 일그러뜨릴 필요는 없잖니? 어어어어! 나츠키! 야, 유린 양반이었다. 나츠키? 어? 유린 양반이었어? 지금 한집 보면은 어? 어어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모니카, 모니카, 넌, 넌 지금 대사창을 가렸어. 나와봐. 망가는 문학이야. 그러니까 만화는 문학이라고 딱 이렇게 하는 거죠. 정말 미안해 가라바타타타. 어. 지금 보시면 이제 그래도 나 유리랑 나츠키 이 신경전은 그래도 남아있는 모양이네요. 네. C는 이제 그래도 나츠키를 기준으로 썼기 때문에 꼭 읽고 싶어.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또 나츠키가 또 요 What? 나츠키? 나츠키, 네가 욕을 한 거는 지나가고 가더라도 네가 욕을 한 건 지나가더라도 지금 네가 대사창을 벗어났다 야. 그래서 암튼 음 그래 또 또 물건을 딱 여기저기 흩어놨겠지요. 어 뭐 카톡 온 소리가 들렸을 수도 있는데 왜 무시하세요? 넌 만화책 읽지 안 그래?
얼굴에 쓰여 있어. 자, 이제 이게 되게 빠르게 좀 이제 페이스가 진행되는 느낌인데 일단 계속 보죠. 음, 잠시만요. 네, 어, 돌아왔습니다. 네, 다시 플-, 플레이 해볼까요? 자, 이거 보세요. 어, 나츠키가 갑자기 개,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중간중간에. 음, 네, 만화책은 일단 뭐에 뭐시기 뭐시기를 딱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제 또 나츠키랑 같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옆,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제 만화를 보는 거를 이제 네, 또 이렇게 하는 거죠. 벌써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스토리가. 아무래도 지금 뭔가 이, 어, 안녕. 에. 자, 다시 이제 그 원래 있었던 그 스토리대로 진행을 하네요. 네. 음, 나츠키. 음, 만약에 이, 우리 아빠가 이걸 찾아낸다면 날 악에 때릴 거라고? 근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게 왜 이 가르바타타타는 그냥 이런 말들을 지나가는 거죠? 신경 안 쓰는 거예요? 뭐가 잘못된 거죠? 자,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책을 읽고, 아, 또, 또 잔, 나츠키의 자는 얼굴 볼 수 있겠네요. 우와! 나츠키! 나츠키! 니 자는 얼, 자다 깬 얼굴이 <laughs> 정신이 나갔어. 니 자다 깬 얼굴이 정신이 나. 와우. 모니카? 나츠키, 오, 오, 모니카! 아, 진짜 다행이다, 모니카. 갑자기 나츠키가 정신이 나갔어. 나츠키 괜찮아? 자, 모니카는 가방에서 단백질 바, 프로틴 바 머시기를 꺼, 꺼냈다. 나츠키한테 집어던졌다. 나츠키는 갑자기 눈이 뜨이고 그거를 갖다가 어, 바닥에서 주워가지고 그 순식간에 찢어서 프로틴 바를 갖다 입안에 털어. 걱정 마, 가르바타타타. 그냥 괜찮아. 괜찮아 보여? 아까 전에 이 눈이랑 입이 뭐 하면서 뭐, 뭐 말을 하는지도 이해를 못했고, 이게 항상 벌어지는 일이라고? 어? 그래서 가방에다가 항상 스낵을 넣어놓는다고? 그게 해결이 되는 거야? 알았어, 실을 공유할게. 일단 네, 일단 나츠키한테 공유를 합시다. 어떻게 된 걸까요, 나츠키? 나츠키 괜찮지? <laughs> 이제 괜찮지? 나츠키? 이제 문제 없지?
네, 이제 또 말 말 그대로네. 또 이제 나츠키랑 같이 대화를 하는데 넌 아무것도 이해 못하지. 네, 또 친, 츤데레 캐릭터네요. 네. 자, 이제 그 Eagles can fly, monkeys can climb, crickets can live, horses can lay, race, owls can seek, cheetahs can run, eagles can fly, people can fly, but that's about it. 노벨 문학상, 노벨 문학상 반드시 받아야 돼요. 좀 배우신 분. 네, 좋아하잖아요. 가르바타타타도 좋아하잖아요. 네, 이거 봐요. 자, 이제 이렇게 서로 네, 소통을 하고. 그러니까 지난번에 있었던 거랑 비슷하게 가네요. 자, 이제 그렇게 됐고, 자, 이제 유리한테 한번 공유를 해볼까요? 안녕 유리. 아, 왜 그래? 음, 아, 할 말이 할 말을 갖다 생각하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처음 시를 쓰는 건데 어때? 아하, 뭔, 뭔 소린지 모르겠고, 어허. 사실 딱히 할, 할 얘기가 없네요. 유리는 좀 어렵네요. 네. 자, 이제 유리의 시를 한 번 더 읽어볼게요. Ghost under the light. 네, 어, 네, 지금 굉장히 이 필기체 진짜 진짜 보기 어려워요. Calm breathing ain't of the present but living in the past. 왜? 뭔, 뭔 이상한 이상한 시를 썼네요. 네, 그래도 저 저도 저렇게 글씨를 잘 쓰고 싶어요. 제가 꽤 악필이라서 네, 글씨 쓰기가 너무 어려워요. 손가락이 너무 아프고 굳은 살이 박혔는데도 손가락이 글씨 쓰는 건 도저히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애초에 손 손재주가 별로 없어서 그런가. 자, 이제 모니카한테 한번 공유를 해볼까요? 안녕 모니카. 방금 전에 나츠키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몰라도 어 방금 전에 나츠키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몰라도 모니카 음 그래. 우리 모두 약간 부끄럽 그 좀 민망하지. 어, 그래. 어, 좋아해 가르바타타타. 정말이야? 어, 내가 생각한 보다 훨씬 귀엽네. 아, 그렇죠. 네, 나츠키를 나츠키를 타겟으로 삼았으니까요. 네. 근데 이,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모니카는 없거든요? 시를 쓸 때 모니카를 타겟으로 하는 게 없어요. 이해가 안 돼요. 모니카 넌 왜?
자, 이제 모니카의 시를 한번 볼까요? Hole in a wall, but he wasn't looking at me. Confused, I frantically glanced at my surroundings, but my burnt eyes can no longer see color. Are there others in this room? In this room? Are they talking? Or are they simply poems on flat sheets of paper? The sounds of frantic scrolling playing tick tricks on my ears. The room begins to crinkle, closing in on me. The air I breathe dissipates dissipates before it reaches my lungs. I panic. There must be a way out. I'm, it's right there. It's right there. Swallowing my fears, I brandish my pen. pen. 괜찮네. 정말 잘 만들었어. 정말 훌륭해. 자, 이 문예부는 진짜 노벨 문학상을 받을 만한 사람들이 가득 차 있어요. 네. 자, 이제 오늘 스케줄은 끝난 거죠? 오늘 부활동은 끝났으니까 네, 이제 가볼까요? 둘이 왜 또 이래? 자, 이제 얘네 둘이 서로 이제 이거를 읽네요. 자, 또 귀엽다고 하는 게 또 이제 뭐 또 어? 얘 나츠키를 무시한 것처럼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뭐. 자, 여기서 또, 또 서로 얘기를 하는데 가르바타타타도 나의 시를 좋아했단 말이야. 음. 어, 나도 좋아했는데. 자, 이제 너는 가르바타타타가 나, 나를 더 좋아하는 것은 질투를 느끼는 모양이지. 또 이제 또 같은 대화를 또 싸우네요. 지금 보시면. 이건 너랑 상관없어. What? Me? Look who's talking. You wanna be edgy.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그 왜 이래? 내 라이프 스타일이 너의 정신연령에 맞추기에는 너무 대단하다는 거에 사, 대단하다는 걸 사, 사과해야겠네. 봤어? 이게 이게 내 말을 증명하잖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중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배운다고. 어우, 이거 좀 좀 심해진데요. 좀 심해진데요. 잠깐만. 왜 왜 왜 그래 다들? 가르바타타타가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게 하자고. 뭐죠? 왜 야야야. 야, 왜 나한테 그래? 가르바타타타. 그냥 내가 그냥 그냥 시작했어. 어, 뭐 뭐 뭐 왜 저 저 진정해. 진정해. 자, 자. 자, 이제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진 내가 너희를 진정시켜 줄게. 일단은 나츠키 루트로 갈 거야. 알았지? 진정해. 나츠키로 한다.
나츠키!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나, 나츠키라고? 아, 유리야? 유리야? 뭐야, 뭐야, 뭐야? 나츠키? 유리! 나츠키! 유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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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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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살려줘. 고마워, 모니카. 가, 뭔가 이상해. 음, 이봐 가르바타타타. 어? 조금 진정하는 게 어떨까? 어? 잠깐 나와 있는 게 어떨까? 야, 연출이 기가 막히네요, 이게. 미안, 어. 쟤네가 서로 소리 지르는 게 끝나면 들어간다고? 얘, 이게 뭐- 지금 보니까 사유리가 없으니까 얘네 둘을 진정을 시키지를 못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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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츠키가, 아이고, 나츠키가 울면서 가버렸네. 아이고. 얘 유리는 또, 유리는 또 죄책감 때문에. 가르바타타타, 날 싫어하지 말아줘, 제발. 난 이렇지 않아. 오늘 뭔가 잘못된 거야. 걱정 마, 유리. 네가 그런 그런 뜻이 없었다는 걸 알고 있어. 나츠키는 내일 모든 걸 뭐, 전부 잊어버릴 거야. 완전히 <laughs> 완전히 잊어버린다고 이런 걸? 울면서 도망갔는데 서로 비? 아, 프? 아, 이런 식으로 욕설을 그냥 서로 주고받았는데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지나갈 거라고. 네가 부부장이구나, 유리가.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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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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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이 뭔가 망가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일단, <laughs> 일단 진정 좀 해봐요. <laughs> 일단 진정 좀 해봐. 얘들. <laughs> 나츠키를 위로하기 위해서, 네. 나츠키를 위로하기 위해서 나츠키 쪽으로 계속 갑시다. 예. 지금 보니까 말이 안 돼요, 이게. 예? 아니, 왜 이래, 다들 <laughs> 진정 좀 해. 어, 판타지, 어, 어, 음, 어, 리본, 음, 음, silly, um, milk, um, happiness, um, pure, uh-huh, lollipop, 음, 키스, 음, 뭐, 뭐야 이건? 뭐야? 어, 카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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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너? 바닐라. 야, 빨리 끝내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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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수상하다 이거. 캔디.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게임이 망가졌어요. 돌아, 도, 자, 어, 어서와 가르바타타타. 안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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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제, 어제 일 말이야? 아, 그래, 맞아. 사과를 해야지, 그래. 그렇게 심하게 말했단 말이야, 니네. 그렇게까지 심하게 말하는 게 어딨어, 야. 나츠키, 어? 자, 이제 또 가르바타타타는 유리를 위로해주고, 자, 이제 서로 나츠키랑. 어, 뭐야, 깜짝아, 나츠키. 어, 괜찮아? 모니카 봤어? 못 봤는데? 나도 어디 있는지 궁금해하던데. 유리 너도 못 봤지? 못 봤어. 어, 갑자기 어떻게 된 걸까? 바보 같긴 알지만 조금 걱정되네. 왜 날 그렇게 보는 거야? 나츠키 어제 일에 대해선, 네, 어제 일에 대해서 사과는. 나, 유리 뭔 소리라는 거야? 어제 뭘 했어? 무슨 생각을 하던 간에 아무것도 아니었을 거야. 어제 이 나쁜 일 벌어진 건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너무 너무 사소한 것에 너무 신경 쓰는 것 같은데 안 그래? 음, 나츠키? 나츠키? 나츠키 그만해라. 나, 나 유리 유리 찍는다 나츠키. 나 유리로 투탄다 나츠키. 제발. 오오오. 어, 고마워 모니카. 나츠키가 이상해. 나츠키가 정신이 나가고 있어. 나츠키가 정신이 나가고 있어. 좀 나 좀 구해줘봐. 어? 나츠키 고마워 모니카. 진짜 너무 무섭다 야. 이게 뭔가 잘못됐어 나, 모니카. 가르바타타타. 자, 이제 나, 나름 분위기가 괴, 괴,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냥 괜찮아. 그녀를 너무 신경 쓰지 마. <laughs> 무시받는 게 익숙해. 뭐, 뭐 갑자기 너는 너는 사과를 해야 한다면서 그런 소리라고 앉았어? 유리? 왜 그래? 유리 넌 왜 그래? 유리 넌 왜 그래? 정신 차려 유리. 니 왜 그래? 세상은 끔찍한 사람들로 가, <laughs> 가득 차있고 우리는 전부 쓸. 왜 그래? <laughs> 진정해. 얘들아 진정 좀 해봐. 왜 왜 왜 왜, 잠깐만, 뭐래 뭐랬어요? 뭐랬어? 뭐랬어? 니 뭐랬냐? 어? 써는 어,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그 왜 유리 너까지 왜 그래? 진정 좀 해봐야 얘들아. 캄 다운. 왜 자꾸 뭐 비지직하는 그런 건, 그런 건 왜 벌어지는 거야? 이건 또 뭔데 애초에? 자, 이, 이제 또 유리랑 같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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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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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랬냐? 어? 유리 너 자꾸 그러지 마. 왜 그래? 자, 같이 또 책을 읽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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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읽어. 어, 같이 읽자. 나는 절대로 왼쪽 아래, 왼쪽 아래를 보고 있는 게 아니야. 난 너의 얼굴이나 너의 책만 보고 있어. 난 절대로 너의 아래에 있는 무언가를 보고 있지 않아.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자, 같이 이렇게, 이렇게, 네, 오붓하게 책을 같이 읽고. 응? 아, 유리야. 어떡해. 와, 유리도 진짜 예쁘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머리 긴 사람을 그렇게, 그렇게 취향은 아닌데, 유리가 딱 머리를 이렇게 짧게 하면은 진짜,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가르바타타타? 무슨 일 벌어졌어? 모르겠네. 유리가 저, 좀, 좀 이상하게 행동하는 것 같아. 자, 이제 또 뭐, 자, 이제, 어, 네. 다음 시를 또 보여줘야 되는데, 나츠키랑 모니카가 있죠? 근데 나츠키한테 잠깐 보여줍시다. 이제 나츠키 루트로 계속 타기 때문에 나츠키는 어떻게 해든 호감을 얻을 수밖에 없어요. 이번엔 완벽해요. 넌, 넌 진짜 넌, 넌 시를 너무 잘 쓴다. 야, 진짜 이거 나는, 나는 진짜, 야, 너는 진짜 시를 너무 잘 쓴다. 야, 이게 뭐냐? 내가 차마 이해를 할 수도 없어. 나츠키, 너는, 너 진짜 노벨상 받아야 돼. 너 등단해라. 야, 너 노벨상 받고 진짜, 진짜, 진짜 너는 작가 활동해라. 넌, 넌 진짜 대박이다. 이게 이게 진짜 잘하네. 와, 잘 썼어. 야. 가르바타타타. 왜 나랑 같이 책을 읽지 않, 오늘 책을 읽지 않았어? 난 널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어. 아, 미안해, 미안해. 오늘은 유, 아니, 그러니까 유리랑 좀 같이 있, 있는 이벤트가 필요했어. 음. 왜 망쳐버린 거야? 유리를 더 좋아해? 내 말을 듣고 있어? 유리는 정신 나가네. 야야야야, 나츠키 그만해라.
나랑 대, 대신 나랑 같이 놀아. 야야야야, 나츠키 그만해라. 그만해라 나츠키. 그만해라. 알았지? 넌 날 싫어하지 않지가. 야, 나 싫어지려고 해 너. 싫어지려고 해. 야야, 진정해라. 나 싫어해? 내가 집에 가서 울기를 바래. 야야야야 야야 나츠키, 너 너 지금 내가 지금 좀 너 너가 좀 지금 좀 화나 있는 거 알겠는데 너 눈에서 피난다. 야, 진정해라. 야 야 야 왜 그래 왜 그래. 야, 부활동만이 내가 안심할 수 있는 곳이야. 이걸 날, 나 때, 이걸 망치지 말아줘. 망치지 마, 제발. <laughs> 유리랑 대화하는 거 그만둬. 알았어! 그만둘 테니까 병원부터 가. 네 눈에서 피가 흐른다, 야. 어? 대신 나랑 놀아. 이게 내가 가진 전부야. 나랑 같이 놀아. 나랑 같이. 야, 야, 이, 네 입도 없어졌냐? 어. 아! 아! 네, 그럼 전 지금까지 두근 두근 문예부의 GaRVAT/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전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